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<laughs> 네,
예.
반갑습니다.
예, 오늘 좀 어둑어둑해지려고 하네, 보니까요.
아, 예, 뭐 좀 내릴 것 같고 막 그렇습니다.
예. <laughs> 급히 왔는데, 아, 좀 늦었네, 사장님.
<laughs> 네.
예. 그, 또 차 좀 들어왔다고 그래서, 예.
아, 예.
예.
많이 들어왔습니다.
뭐, 어떤 차가 또 들어왔죠, 사장님?
음, 요번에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거는 이제 사륜.
사륜.
예, 뭐 사륜 위주로 준비를 했고요.
아,
물론 이륜도 있어요.
어.
예, 이륜도 있는데, 여기 이제, 이제 오늘 이제 입고된 사륜, 네, 차량들입니다.
<laughs> 음. 아, 이렇게.
예.
또 오고 있는 것도 있나요?
네, 오고 있는 것도 있고, 이제 사전 예약 저번에 방송했을 때 이제 사전 예약 하시는 분들께 예, 이제 뭐 혜택 같은 거, 아, 이제 그런 거 이제 유선으로 주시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들 이제 사전 예약 주셔서, 여기 부분은 이제 우리가 이제 오-, 오늘 들어온 차량들이고요.
아, 아, 예, 예. 어, 아, 아, 아,
여기, 예, 여기 이런 거는 이제 사전 예약해서 내일 출고될 차량들이고.
아, 네, 출고될 차량.
네, 예, 예.
계속 또 들어오고 있고, 아,
그렇죠. 그래서, 어, 이제 이게 이제 전국에서 저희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저희 이제 파트너하고 저희가 직접 가서 어 이제 뭐 밑에 이제 성능 같은 것도 이렇게 검사하고, 차량에 대한 뭐 상태라든가, 아 뭐 하부, 그다음에 뭐 누유, 뭐 이런 거, 그 성능 점검 외 사고들 이런 거 이제 철저히 해가지고, 예, 이제 뭐 그 고객들한테 이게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해드리니까 뭐 더욱 더 뭐 신임을 가지시, 신임을 주시고, 예, 믿고, 어, 믿고 맡기고, 예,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갖고, 예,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
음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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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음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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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도가 좀 높아졌겠네. 예. 음, 음,
차들이 사전 예약해서 하셔서.
아, 이게 저번에도 방송에 나갔지만, 이거 한번 두 번 하고 이번에 세 번째 같은데, 사전 예약으로 해서.
네, 예, 예, 맞습니다. 예.
어, 계속 들어오니까 계속 안 잡을 수가 없겠네요. 예.
아, 예, 미리 이제 저희가 이제 검증된 차량들은 이렇게 이제 미리 갖다 놓고요.
음, 아,
또 여기서 뭐 혹시 이제 뭐 더 이제 신형, 신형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또 이렇게 해서 점검해 가지고, 예, 이렇게 구해드리고 그렇습니다.
음, 음, 음. 말씀하시는 신형이라는 거는 마지막 모델 팔, 십팔 년부터 이 정도, 어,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.
예, 십팔 년, 뭐 십구 년, 이십 년, 뭐 요 정도 급들. 예, 예, 예. 예, 맞습니다.
어,
그것도 청주에 계신 분하고 이제 양평에 계신 분 이렇게 예약을 하셔서 이제 한 대는 들어와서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, 한 대는 아까 들어와서 이제 작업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
어, <laughs> 아, 오늘 요 방송을 또 보여주는 거는 실제로 이렇게 사전 예약을 해서 또 차는 계속 들어오고 있고 또 튜닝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다라는 걸 또 보여주기 위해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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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저희가 이제 뭐 검증을 해서 이렇게 차를 이제 딱 갖다 놓고, 그다음에 이제 미리 작업하고 있는 차량들도 있고, 예, 그렇게 이제 반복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. 음. <laughs> 예. 이게 보통 들어오는 연식이라든지 이제 그런 이제가 가격대가 대략 뭐,
네. 그런, 예, 지금은 이제 저희가 십육 년, 십칠 년, 그 다음에 어, 십팔 년부터 이십일 년도 이렇게 지금 이제 뭐 구입을 하고 있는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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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, 조금 이제 더 밑에 단계에, 예, 뭐 이천십이 년 뭐 더 밑에 단계도 있고, 예, 이륜으로 이제 뭐 그렇게 해서 진짜 세컨드 카처럼 이렇게 이제 또 주말에만 사용하시는 컨셉을 좀 이렇게 좀 저렴하게 이렇게 또, 예, 예, 저렴하게 또 제공을 할 생각이고요.
낮은 거, 어, 아, 아, 이륜, 그건 이륜이죠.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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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그렇게 요청하는 분이 계시니까.
그렇습니다. 예.
아, 또 문의도 오시니까 또 그렇게, 어, 진행도 하시고.
<laughs> 네네네. 네.
그럼 이제 차의 폭이 연식별로 가격대별로 더 많아지겠네요.
어, 그렇죠.
어, 음, 음.
이렇게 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뭐 상중하, 뭐 이렇게, 이런 급으로.
어, 요번에 또 상사도 하시니까 그 뭐 매도비라든지 수수료도 안 받으시고, 어?
어, 그렇죠. 예. 네네네.
예, 또 그런 혜택도 주시고, 어, 그래요.
맞습니다. 네.
그러면은, 어, 더 바빠지셨는데, 어, 사장님, 어, 그, 또 다른 이제 그 여기 이제 차도 차지만 이제 안에 있는 뭐 옵션 뭐 그런 거 튜닝 같은 거 그런 거는 지금 그, 그 직접 와서 상담을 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, 아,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정도 다 만들어 놓고 또 그 사장님이 이제 그 뭐, 뭐 저, 저가형 뭐 그다음에 뭐 이렇게 초 상중하 쉽게 말해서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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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. 네. 네, 상중하로 이렇게 좀, 예, 이렇게 이제 뭐 세컨 개념으로 이제 타실 것 같은 경우에는, 예, 저희도 이제 이번에는 좀 이렇게 저가용품으로, 예, 또 검증된 제품, 저가지만은 이제 그런 걸로 이제 시스템적으로 해서 다 만들어 놓고, 어, 다 해서 얼마, 아, 이런 식으로 해서, 예, 예, 예.
아, 저가형품으로 어, 네. 어, 음, 아, 그렇게 원하시는 분도 있나 봐요, 이렇게. 어, 어,
되게 많아요. 이거를 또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이렇게 정하고 뭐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.
아, 그냥 딱 그냥 전기 난방 뭐 예를 들어서 그 어, 제일 뭐 저기 뭐 저, 저기 뭐 저렴한 거 뭐 중 중간 정도 뭐 좀 가, 가격 높은 거.
예, 맞습니다. 네, 뭐 에이에스 다 되는 제품으로 이렇게 좀 뭐 저렴한 제품들이 있잖아요.
음, 아, 음, 아,
유튜브 보시면 뭐 많아요. 그런 제품들은. 그런 걸로 지금 테스트 중에 이제 다 끝나서 업체를 선정을 해서 뭐 전기 작업이라든가 무시동 히터, 이런 냉장고 이런 제품으로 해서 차체까지 해서 다 해서 얼마 이렇게 이제 또 제공을 할 세-, 뭐 생각 중에 있습니다.
아, 어, 아. 그것도 사전 예약으로 또 <laughs> 원하시는 분들은
네, 그것도 사전 예약으로 다. 예, 왜 그러냐면 이제 저희가 차량, 차량 구입부터 시작해서 완 세팅을 해서 이렇게 드리는 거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그것도 이제 사전 예약을 하시면 그 사전 예약의 그런 혜택들 뭐 많습니다.
어, 어, 음, 음,
뭐 혜택들이 많은데 그거는 이제 전화 주셔서 알려주시면, 어, 뭐 필요하신 부분을 저희가 혜택을 이렇게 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아, 그래요.
예.
사장님 혹시 사전 예약 돼서 출고된 게 아까 이거라고 그랬나? 이거 검은 차?
아, 예, 이거, 이거하고, 예, 몇 개 이제 있습니다.
아, 검은 거. 음.
예.
아, 그래요. 뭐 내용은 뻔하겠지만 한번 잠깐만.
한번, 아, 예, 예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좀 뭐, 피아마 이제 어닝 달았고요.
어, 어닝, 어, 그냥 어닝, 어, 어, 흙바, 물바지인가 이거?
예.
<laughs> 해놓으셨구나.
예, 빗물받이 이렇게 해놨습니다.
아, 켜놓으셨네.
예, 예, 예.
어.
그리고 이제 뭐 내용은 이렇게 이제 매트는 지금 아직 깔리기 전이고요.
아,
예.
음, 아, 이렇게 또 슬라이딩 도어.
예.
어, 어,
음. 이렇게 이제 사 인승 버전으로 해서, 예, 뭐 매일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거지만, 여기 이제 티비 벽장 부분, 네, 뭐 이렇게 하고 이제 맥스팬 넣고, 예, 암막 커튼으로 해서 이제 한 바퀴 이렇게 싹 다 돌려드렸고요.
차박, 어, 딱. <laughs> 티비 벽장, 음, 백수 넣고, 어, 여기, 음, 어, 이렇게,
음, 그리고 이제 저희 사이드 백, 예, 냉장고는 육십오 리터, 온냉장고, 예, 이렇게 냉장 냉동 분리되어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히터는 독일산 무시동 히터, 예, 이렇게 해서 뭐 매일 뭐 설명드리는 거지만 이렇게 스텔스 차박 할 수 있게끔 이런 버전, 이런 버전이에요.
음, 선반도 육십오 리터 저 가운데 있는 거, 어, 분리되는 거, 어, 독일산 무시동 히터, 어, 어, 음, 네,
이 버전은.
네, 음, 그렇구나. 어, 불빛이 비치네. <laughs> 어두니까, 예.
<laughs> 그래요? 예, 예.
그래요, 사장님. 그러면은, 음, 이게 지금 그, 이제 뭐, 보면 이게 뭐 중급 이상 뭐 된다고 봐야 되나, 이 정도 되면은?
네. 네네. 뭐 이렇게 더 하이엔드급도 하시는 뭐 업체들도 많은데, 이 정도 되면 한 중급 천만 원 뭐 초반대?
음, 음, 음. 그럼 요거보다 이제, 이게 이거보다 이제 뭐 좀 가격대를 내린다고 하면, 이제 뭐,
네. 천만, 어, 뭐 한 육백 이하 뭐 그 정도 튜닝비.
육백 이하도, 음, 원하시는 분들은, 음,
예, 그래서 이제 차량만 뭐 오백이다, 뭐 <laughs> 육백이다 정해 주시면은, 예, 뭐 천만 원이든, 예, 천만 원 밑이든 천만 원 초반이든 그렇게 모든 걸 다 맞춰 드릴 수 있습니다.
음, 음, 초반대, 중반대, 어, 음, 아, 그러니까 뭐 내가 나는 뭐 다 해서 그냥 천만 원에 해달라.
아유, 그건 뭐 얼마든지 자신 있죠.
어, 뭐 키로수도 뭐 저기 뭐 차만 잘 굴러가면 키로수 뭐 주, 주행거리죠.
예.
그러니까 뭐 묻지 않겠다.
네.
예, 상태만 좋으면.
예, 이제 뭐 그런 게 제일 뭐 만드는 거는 사실상 뭐 이렇게 뭐 어느 업체에서 만드는 거지만, 이제 차량에 대해서는 우리 집이잖아요.
음, 네네, 네.
예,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래도, 예, 뭐, 예, 예, 전문 인력들이 우리가 저, 저 또한 포함, 예, 전문, 전문 인력들이, 예, 이렇게 해서 뭐, 예, 이제 나가서 필드에 나가서 직접 검수하고, 예, 이렇게 해서 어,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, 이렇게 뭐 믿고 저희 소풍 캠핑카에 의뢰 주시면 저희가 뭐, 뭐 차값이 뭐 저렴하다고 뭐, <laughs> 뭐 나몰라라 이런 거는 없으니까요.
음, 검수를 좀 해서 검증을 해서, 어, 음, 음, 포진해서 검수하니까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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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
예, 뭐 따고 높은 작업만 하는 업체도 아니고, 예, 그렇게 해서 성심성의껏, 아, 저희가 아는 범위나 뭐 체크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확실히 검토하고 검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어,
예.
음, 그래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뭐 차 선택 폭도 넓어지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가격대별로 완세팅해서 이제 사장님이 이제 거기에 맞게 최대한 검수를 해서 차 상태를 그냥 최대한 상태 좋은 거를 전문 이제 인력 구성원들을 통해서 제공해 주시고, 그리고 또 어, 이거에 더불어서 또 사장님 뭐 또 개발하고 또 계속 있잖아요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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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또 여러 가지로.
어, 뭐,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
예.
이제 그건 이제 뭐 지금 이제 뭐 매매 상사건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할 일들이 있어서, 예, 예, 그것도 뭐 한 며칠 이렇게 뭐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투여가 되더라고요.
음, 음, 어, 상사건, 어, 그것도 만만치 않네. 어, 어, 또, 아, 저 이제 좀 이게 안정화, 뭐라 그래야 되나, 이제 시스템을 또 만들으셔야 되니까.
예. 네, 네, 그 이제 구축 단계에 있어서, 어, 뭐 한 다음 주면 되게 이제 좀 저희 쪽도 원활해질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아, 아, 그래요.
<laughs> 예.
인력도 또 계속 또 이제 보충되고.
저희, 예, 저희 또한 뭐 인력이 많아서 그걸 뭐 다 볼 수는 없어서, 예, 이게 우리가 이제 짬짬이 이제 뭐 약속 이제 고객 이제 약속 잡고 오시면은 이제 차량 상담에 뭐 옵션 상담도 해드리고, 예, 그다음에 또 뭐 여기 없는 거는 또 구해도 드리고 막 이래서 뭐 이렇게 시간이 요즘 같아서는 막 그 짬이 많이 나지가 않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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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
그래서 예.
음. 이것도 부랴부랴 그래서 부르셔가 전에 이게 찍은 거네요. 이 차가 들어온다 그래서. 음, 음.
아, 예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한번 보세요.
<laughs> 예.
이렇게 해서 뭐, 예, 뭐 출고될 차량들도 있고, 이렇게 사륜, 예, 위주고, 저쪽에는 이제 또 이륜도 있고, 또 안에 작업장에 여러 대의 또 작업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
어, 이제 뭐 불빛이 달빛이 보이네. 음, 아, <laughs> 아, 예, 예, 스타리아도 있고.
예.
아, 어, 야간 촬영은 참, 예. <laughs> 아, 보이죠.
잘 안 보이나요?
보이는데, 예.
아, 예, 예, 예.
어, 또 다른 맛이 있네요.
네, 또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차하고 안에 꾸미는 거하고 또 중고차 상사 이런 매매 상사하고 이제 좀 알리기 위해서, 예, 뭐 이렇게 또 뭐 늦은 시간에도, 예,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좀 알려드리려고, 예, 지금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
어, 음, 음, 네네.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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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당이 넓네, 지금 보니까, 여기가.
예. 아, 그런가요? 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다 채워야 되는 거잖아요, 이거를.
아, 이제 뭐 기회가 된다면, 네, 많이 채우고 싶어요.
아, 아, 그러니까 어차피 사장님은 지금 채워야지 또 고객들도 또 많이 또 와서 선택의 폭도 넓어지고.
예. 음, 그렇죠. 예, 예. 또 차량에 대한 박리다매도 될 수 있는 부분이고, 예, 뭐 여러 가지 이제 혜택을 드리려고 그러는데, 예, 뭐 지금 뭐 이제 시작 단계니까, 예, 또 그리고 또 뭐 방송, 저희 방송을 보시고 이렇게 또 먼 데서 오셔, 오신 분들이 이렇게 이- 많아요.
아, 아, 음, 아, 음, 아,
예, 뭐 이제 최대한 실수 안 하게끔 저희도 뭐 신중하고 또 뭐 검토해서 어, 최대한 뭐 이렇게 뭐 제 차 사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가 어, 이렇게 시스템을 가, 갖춰서 이렇게, 이렇게 뭐 또 서포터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어, 음, 음, 음,
예.
아, 그래요. 어, 날씨가 좀 쌀쌀해졌는데, 사장님 오늘 또 뭐 작업 같은 것도 많이 하셨나요?
네. 아, 뭐 이제 예, 뭐 또 시트 같은 것도 개조도 해야 되고 내일 출고차 또 있어서, 예, 뭐 또 리무진 시트 같은 것도 해야 되고, 네, 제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.
예. 어떤, 어떤, 어떤 시트를? 아, 리무진, 어, 사장님이 직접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어, 아, 상담해야 되니까.
<laughs> 낮에는 못 하고 이제 상담을 해드려야 되니까, 예, 이제 밤에 이제 또 이렇게, 예, 그렇습니다.
그래서 부르셨구나, 지금.
<laughs>
<laughs> 작업, 이제 상담하니까 바쁘니까 이제 낮에는 이제 좀, 예, 예, 영상을 못 찍었고, 지금 이제 또 이제 작업을 또 하셔야 되니까 찍으셨는데, 그래서 사장님, 음, 이제 앞으로 또 차가 계속 들어올 거고, 이거를 또 보시는 분들은 또 사전 예약의 폭을 더 어, 넓혀 주시려고 또 알려 주시려고 이렇게 해주신 거니까, 어, 우선 무조건 뭐, 어, 우선 전환해야 되겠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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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네.
예.
네, 그렇게 해야지.
예. 내가 원하는 게 뭐다. 예.
예, 예, 그렇게 해야지 이제 좀 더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다가설 수 있고요.
그렇죠. 예.
그 다음에 이제 제일 좋은 건 이제 한번 방문하시면, 예, 뭐 <laughs> 짧은 시간 내에, 예, 뭐 원하시는 거를 뭐 얻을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아, 음, 어. 뭐 비대면으로 예를 들어서 뭐 차를 좀 이렇게 추천해 달라고 하면은,
아, 그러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소통하는 이제 밴드라든가 먼저 이제 가입이 되신 분들, 그 다음에 저희를 이제 유심히 그 밴드 내에서 면밀히 이제 보시는 분들은 굳이 안 오시고 그냥, 예, 견, 그, 그 견적 내용이 있으니까 그걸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.
음, 음, 어, 어, 기밀하게 또, 어, 아,
그럼 완전히 비대면입니다.
어, 그러니까 보지도 않고 오지도 않고 <laughs> 이게 전화상으로.
예. 예, 그러시는 분들이 몇 분, 계, 뭐, 뭐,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여러 분 계세요.
음, 아, 보시니까, 음,
예, 저희 이제 항상 봐왔고, 예, 그래서 나는 요거, 요거, 요거에 배터리 요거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이제 찾으러 갈 때 작업 다 끝나고 그때 이제 한번 오셔서 얼굴 뵙는 분들도 많습니다.
아, 음, 음, 음. 그 찾으러 안 오고 그냥 차만 보내는 경우도 있나요? 음, 음.
아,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, 예, 예, 뭐 영상으로 뭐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에서 지금 뭐 이렇게 계약, 사전 우선 예약하신 분이 있거든요.
아, 원하시면 그렇게도 해드리. <laughs> 음. 아, 그래, 제주도.
이제 빨리 이제 찾아드려야 되는데, 예, 아무튼 뭐 영상 보시면, 예, 저희가 항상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
<laughs> 아, 아, 예,
예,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좋은 소식 갈 겁니다.
그렇구나. 예.
<laughs>
그래, 이제 추워지니까 이제 사람들이 또 사륜도 찾고, 그리고 이제 뭐 이것저것 또 이제 뭐 문의도 많이 주실 텐데, 하여튼 그 조만간에 또 우리 또 뵐 수 있는 거죠.
네. 네. 네, 조만 저 이제 며칠 있다가는 좀 낮에 환할 때 이렇게 해서 이제 안에서 이제 작업하고 있는 영상이라든가, 예, 뭐 그런 거 해서 또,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어. 네, 오늘은 사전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의 한, 또 들이 있으니까 잘 이제 현재 진행되는 상황을 또 설명드리고, 이제 또 선택의 폭이 넓어졌으니까 그걸 좀 인지해서 뭐 대부분 다 대면으로 오는 게 바로 오는 게 가장 좋고, 전화 상담 받고 와서 견적 받는 게 좋고, 이 비대면도 뭐 이제, 어, 간혹 가다가 오신 분도 있는데 그것도 뭐 가능한 부분이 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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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예.
네, 네, 맞습니다.
예, 예. 하여튼 뭐 좋은 이제 또 프로그램 시스템 갖고 하시는 사장님, 어, 끝으로 또 한 말씀.
예.
너무 또 계속 어두워지네. 예.
네, 이제 뭐 <laughs> 아무튼 뭐 열심히 하는 저희 소풍 캠핑카 항상 뭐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예. 음. 예. 예.
예, 뭐 앞으로도 저희 뭐 정직하고 열심히 하는 소풍 캠핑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. 아.
예, 감사합니다.
예.
네.
예.
<laughs> 네.
<laughs> 인사하시는 거예요? 예, 그래 사장님 오늘 또 추우신데 또 작업도 하셔야 되니까 이만 끊을게요.
<laughs> 네.
예.
네, 예, 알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예, 예.
네.
네.